옛날 황령산에는 커다란 못이 있었다고 하죠. 그래서 못이 있는 골짜기, 못골이란 지명이 생겼고 대연동이란 이름도 큰 연못이란 뜻입니다. 오십 년의 역사를 가진 남구 대연동 못골 골목시장에는 구수한 보리밥집이 있는데요. 고인범의 억수로 맛있는 시장, 못골 골목시장과 추억의 보리밥집으로 안내해드립니다.
황령산 골짜기에는 자연적으로 형성된 큰 연못이 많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못이 있는 골짜기, 이래서 못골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는데요. 저는 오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남구의 최대 재래시장 못골 골목시장에 왔습니다. 와, 궁금합니다. 보시죠. 아니, 떡 주문하러 오신 거예요? 떡 주문?
예, 예. 안녕하세요.
어, 언제 쓰실 떡을 주문하러 오신대?
<laughs> 추석에, 추석에.
추석에 뭐, 뭘 주문하셨는데?
예. 송편했어요.
아, 송편.
추석이니까. 예, 예.
추석 명절 되면 제일 바쁜 게 하는 게 참기름입니까?
참기름. 참기름. 참기름이 없으면 절대로 안 되는 거 참기름입니다.
아, 어떤 나무를 버무리더라도 마지막에 들어가는 한 방울의 참기름.
네. 그럼요. 그게 참, 빵을 참기름이 입안에 고소함을 느끼는.
아,
못골시장이 제일 싼 것 같아요.
어.
부산 시내 만 원만 가지고 하루 종일 놀 수 있는 데가 이것뿐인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습니까? 못골 골목시장 되게 다 출출한데
예, 예, 예. 보리밥집이라고 있어, 예. 거기 가시면 됩니다.
어디, 어딘데요?
여 골목 쭉 올라가시면 있습니다. 예, 예.
아, 그것도 골목 안에 가야 되네.
예, 예.
야, 이 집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이 나물이 우리가 옛날에 저희 모친이 해준 거는 맛이 됐어.
음식을 정말 정성스럽게 손님들에게 대접하고 예.
음, 음.
이 된장 옛날 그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런 박박 된장이에요.
아.
그리고 국물김치가 굉장히 맛있어요.
하하, 반갑습니다. 와, 이게 뭐랄까 좀 강한 향이 나네요. 이거 뭐 만드시는 거예요, 지금?
된장 만듭니다. 된장, 보리밥 빡빡 된장.
빡빡 된장.
예, 멸치 다시물로 빼서 된장을 섞어서 양념을 다 넣은 겁니다.
음. 네. 아, 이야. 와, 나물 가지수가 셀로야 되겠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네요.
하기 싫을 때는 조금만 하고 또 좋은 분이 오시면 더 많이 하고 이럽니다.
음. 어. <laughs> 아, 이 숫자가 늘어났다 줄었다 늘어났다 줄었다 하네. 손맛이 솜씨는 누구 때문에 이렇게 맛있은 것 같아요?
우리 어머니한테 배운 거죠.
어, 어머니가?
우리 친정 엄마한테. 그냥 시골에 뭐 공동 보리밥하고 뭐 된장하고 뭐 다 기본이지. 뭐 촌에 살면 뭐.
아, 네. 자녀분들은 몇 분 계세요?
남매입니다.
남매.
예.
다, 다 키우셨겠네.
예. 요 소박한 가게에서 딸도 공부시키고 아들도 대학시키고 때로는 몸도 피곤하고 육체적으로도 피곤하고 정신적으로도 피곤하고.
음. 음. 그래도 장사를 와야 되니까. 앞으로의 계획은 뭐 어떻습니까?
앞으로 계획은 예, 제 이제 제 몸 건강하고 관리하고 이제 또 남편하게 화목하게 살고 오시는 고객님한테 최선을 다해서 맛있게 해드리고 그거죠.
음. 네. 네. 음.
야, 밥 양은 작았는데 많은 나물이 들어가니까 야, 한 그릇이 보통 양이 아니네. 아, 자, 고인범의 억수로 맛있는 못골 골목시장 보리밥집 바로 이어합니다.